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 음, 오늘 제가 음, 회원님들에게 어, 남겨드릴 영상은 어, 어제 문득 레슨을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레슨을 할 적에는 드라이브가 되는데 음, 게임만 들어가면 커트하고 난 후에 볼도 잘 못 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드라이브가 잘 안 나오는 회원들을 보고 어, 제가 레슨을 이러한 방법으로 하는데 지금 보시는 어, 회원님들도 음, 이 영상을 보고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봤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이 영상을 어, 찍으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명 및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커트 드라이브 연습을 하게 되면 어, 처음에는 볼을 보고 제자리에서 스윙을 이렇게 빼놓고 있다가 드라이브를 걸잖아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내가 드라이브에 대한 어, 백, 뒤로 빼는 백스윙의 감각과 어디까지 빼는지요, 이 느낌과 그리고 어디까지 가서 끝내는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지만, 그러고 난 다음에 보통 어, 회원님들이 준비를 했다가 커트를 하고 바로 스윙을 빼거든요. 그냥 어떻게 보면 음, 내가 그냥 이 코스를 아니까 그냥 스윙을 빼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가 레슨하는 방법은 음, 자, 이러한 방법이죠. 자, 처음에 리시브 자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커트를 하고 다시 준비하고 그 다음에 볼을 보고 다시 빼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 동작이 두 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동작 하나, 그 다음에 커트, 그 다음에 다시 준비 동작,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볼을 보고 백스윙 빼고 그 다음에 쭉. 이 방법은 어, 어떻게 보면 커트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빼면 어, 내가 타이밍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볼을 계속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러지 마시고요. 어, 커트를 하고 준비를 하고 볼이 날아오는 거를 보면서 내가, 내가 타이밍을 맞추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게 되면 어, 내가 커트를 하고 난 다음에 준비 동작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볼을 보고 있으면 음, 좀 더 볼에 대해서 집중력이 생기고요. 더 집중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커트를 하고 그냥 아예 오겠지 하고 이렇게 기다리는 것보다는 준비를 하고 커트하고 준비하고 다시 드라이브 동작 이렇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게 되면 정말 좋지 않을까요? 그러게 되면은 나중에 내가 준비를 했다가 커트를 하고 준비를 하고 볼이 백사이드로 왔을 때도 내가 빨리 돌아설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어, 내가 볼을 자꾸 늦게 보니까, 그리고 준비 동작이 늦으니까 처음에는 다소 늦을 수도 있겠지만 이 동작이, 자, 하나, 둘, 셋, 이 동작이 내가 조금 몸에 배고 빨라지게 되면 나도 모르게 어, 내가 이런 볼도 돌아서게 되네, 어, 내가 이런 볼도 내가 걸게 되네, 이러한, 음, 이러한 것들이 어, 내가 차츰차츰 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커트를 하고 준비를 했다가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볼이 바운드가 너무 딱 맞아야 되는데, 이 정도 맞아야 되는데 더 낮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내가 자동적으로 더 올려주는 루프성 드라이브도 자동으로 만들어줄 수 있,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어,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음, 그럼 제가 왼손잡이 기준으로 제가 이번에는 차곡차곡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미들 라인 정도의 라켓을 맞춘 상태에서 백사이드 정도 중간 부분에서 리시브를 하게 됩니다. 다리 나란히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리시브 자세는 그냥 포핸드 자세를 앞에다 놓는다는 생각으로 자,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러면서 이제 상대방을 보고, 자, 왼발, 왼손잡이 기준으로 왼발이 들어오면서 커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다시 준비를 합니다. 나란히. 그 다음에 상대를 보면서 커트를, 커트가 이제 활짝 오게 되면은 어, 상대방의 그 라켓이 시작하면서 이 각도가 보이면 뺍니다. 그러면서 음, 커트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내 오른쪽, 아, 왼쪽 무릎을 더 많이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스윙을, 어, 제가 그전에도 말씀, 말씀하셨다시피 커트 드라이브는 각을, 어, 옆으로 열어주면서 좀 오픈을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잡아서 걸고요. 이런 식으로.